아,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탁안철입니다. 오늘은 탁안철 행복론 제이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그 소확행이라는 말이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위해서 우리는 행동하겠다, 그런 뜻인데요. 상당히 일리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강의에 앞서서 우리 인간은, 특히 이 시대의 <clears throat> 우리들은 어, 그야말로 엄청난 행복을 추구하고 또 향유할 자격이 충분하다. 첫째는 인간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여러 가지 희로애락뿐만 아니라 천체 우주의 존재를 아는 아주 몇 안 되는 생물이고요. 또 우리가 역사적으로나 또 경제적으로 자신이 이 행복을 추구할 만한 그런 환경적 여건이 조성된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개인의 자유가 거의 말살되었었고요. 그 다음에 항상 기아와 질병에 신음해 왔기 때문인데요. 지금은 이제 비로소 바야흐로 이러한 좋은 시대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하루하루 일거수일투족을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한번 투자해보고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그래서 탁안철 행복론에서는 우리의 소소한 행복을 위해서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것과 반드시 해서 실천할 것을 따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를 가졌는데요. 오늘 제이 강으로서 일상생활에서 행복의 보장, 담보, 확보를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에, 오늘은 <clears throat> 가정이나 또 직장에서 나 아니면 안 된다는 무거운 책임감을 가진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생각은 갖지도 말 것이며 가져서도 안 되겠습니다. 나 아니라도 얼마든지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러므로 너무 자신의 존재감을 내세울 필요가 없다. 나 아니면 이 조직은 망한다. 나 아니면 우리 가정 풍비박산이다 하는 말을 쓰지 말기 바랍니다. 창의와 혁신으로 시대를 앞서가는 그러한 뛰어난 생각으로 어, 사는 분들이라면 뭐 큰 소리 칠 수 있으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그렇지 못하니 조용히 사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로서 피해의식을 줄이자. 자격지심과도 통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에, 희생정신, 뭐 자기가 피해봤다 해서 victim mentality라고 합니다. 에, 그런 것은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재벌 회장이라 할지라도 어, 자연적인 나이가 차게 되면 당연히 돌아가시게 되죠. 어, 이런 말을 하면 어떤 분들은 헤헤, 재벌이 되지 못하니까 스스로 자위하고 정당화시키는 이론을 만들었구나. 어, 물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재벌의 명과 암을 한번 보시죠. 비근한 예로 최근에 벌어졌던 한진, 음, 한진그룹의 여러 가지 뭐 대한항공이라든지 뭐 한진중공업 등의 사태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 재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도덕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식이 결여되거나 없었을 때에 나타나는 그 그야말로 엄청난 슈퍼 갑질에 대해서 어, 이건 용서할 수가 없으며요. 또 그 파멸의 속도는 그야말로 중력 가속도 곱하기 이 정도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에, 여러분들께서 피해의식이라고 하는 거 정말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격지심의 대표적인 것이 학력입니다. 그리고 집안에 재산이 많은가? 아이큐는 높은가? 마누라는 잘생겼는가? 남편의 돈벌이는 괜찮은가? 자식이 좋은 대학을 갔는가? 뭐 등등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생각 안 할수록 행복과 밀접한 지근거리에서 행복이 같이 달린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에, 우리 법정스님이 무식해서 무소유를 했을까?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한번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부처님 오신 날이 지났습니다만은 한번 자연과 교감하고 또 윤회하며 돌고 돌고 주고받고 편안하게 자연과 함께하는 그러한 생각이 좋을 듯 합니다. 자, 아홉 번째, 스트레스 받지 말자. 참 꿈같은 얘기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약간의 스트레스는 오히려 약간의 압박과 긴장감이 오히려 업무의 집중도 또는 완성도 또는 성공으로 갈 수 있는 좋은 하나의 원인, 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도를 넘는, 즉 어떤 이 임계치죠. 우리가 견딜 수 없는, 감내할 수 없는 이러한 스트레스는요, 대단히 나쁜 것이며 뭐 질병의 원인으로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극도의 스트레스가 인간의 정신을 어떻게 황폐화시키고 심지어 질병을 발생하며 우울증과 자살을 유도한다 하는 것은 수많은 연구 결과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는 가급적이면은 화를 잘 다스리시고 짜증을 내지 마시고 우울증이 생기면 어떻든 빨리 치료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여기 보면요, stress vulnerable people, 그죠? 스트레스 취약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거기에는 에, 걱정도 팔자다 하는 어, 속담처럼 걱정이 떠나지 않는 사람, 불면증, 뭐 혈액형에 따라서 민감하다는, 소심하다는 뭐 A형도 있겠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아주 쉽습니다. 절대 긍정이 되겠죠. 절대 긍정. 내일 죽는다 해도 나는 오늘 행복하게 웃겠다라는 그런 마음 자세가 중요합니다. 차가 박살났으면 죽지 않아 다행이다. 이렇게 항상 최악의 경우와 비교를 하여 허허 참 다행이구나, 다행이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해소법은 마음에서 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적당한 휴식과 수면, 그리고 어, 유산소 운동, 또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생활, 뭐 예를 들어서 미술이나 음악 이런 거 상당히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다가 직장에서 경쟁력 없다고 생산성 없다고 밀려나면 어떻게 할 것이냐? 걱정할 필요가 있습니까? 걱정이 없습니다. 막일부터 해서 가장 심한 집중력을 요구하는 일까지 또다시 도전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한 구십 세까지 산다고 보면 인생은 너무너무 깁니다. 따라서 조금 쉬어가면서 또 다른 직장을 준비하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 직장이 평생 직장이 아니니까요. 우리는 <clears throat> 새롭게 일어나는, 즉 emerging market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서비스업만 하더라도 틈새 시장을 생각하고 작은 소자본과 인원으로도 얼마든지 경쟁력 있는 일들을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넓히고 생각을 건전하게 하고 정신훈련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것은 역으로 스트레스 해소하는데 상당히 큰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테마입니다. 여러분, 야심. <clears throat> 서양 속담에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Boys be ambitious, boys be ambitious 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만은 이제는 개코 같은 소리다. 개털 같은 소리다. 왜냐? 야망을 가지기도 전에 쓰러진다. 야망을 충족하지 않고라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야망을 위해서 삼십 년을 쫓아갔는데 그 잃어버린 삼십 년은 누가 보상해주며 삼십 년 노력 끝에 야망을 달성했는데 일 년 만에 잃어버린다면 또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 소소한 소소한 행복적으로 인생의 노선을 바꿔라 하는 것이 이 탁안철 선생의 충고가 되겠습니다. 시대는 많이 변화했습니다. 옛날에 획일적이고 일원론적인 사회에서는 winner takes it all, 승자 독식이었죠. 뭐 권력을 쟁취한다면 히틀러처럼 막 그냥 유럽을 휩쓸고 할 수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닙니다. 다양성의 사회고요. 각 분야별로 최고의 다핵 사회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자기가 추구하는 분야가 최고의 분야가 되는 것입니다. 가수로서 최고의 업적을 남긴 조용필, 가수 가요 대통령, 가요 황제가 되는 것입니다. 뭘 바라십니까? 가요 황제에서도 대통령도 하실 겁니까? 그럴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급적 야심을 갖지 말아라 하는 것이 탁안철 선생의 충고입니다.
자, 아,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그 옛날에 존경, 권위, 권력 뭐 이런 등등을 남들로부터 받으려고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기 만족이 중요한 것이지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청렴결백 상당히 어렵습니다. 적당히 흙탕물에도 한번 들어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계각층 의견을 잘 수렴하는 민주적 리더십을 가지고 삽시다. 그 다음에 우리 지역 공동체나 국가에 희생봉사하는 멸사봉공의 정신, 국리민복의 정신, 공평무사의 정신, 이런 것을 가지고 산다면 공무원이 되더라도 좀 더 즐겁게 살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열한 번째 테마입니다. 가급적 유명해지지 말자. 셀레브리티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혹독하게 치르는 것이 바로 유명세일 것입니다. 어떤 유명한 사람이 길가에 오줌을 싸다가 촬영당했습니다. 당장 에스엔에스, 유튜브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급해서 오줌 한번 길가에 쌌는데 이 뭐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유명인은 오줌도 안 싸는 거예요? 그냥 마구 참아야 하는 겁니까? 이건 뭡니까? 그래서 그 유명세 이름으로부터 나오는 이익, 그 다음에 그 이름으로부터 침해되는 사생활, 이런 것을 비교 형량을 해본다. 비교해보면 상당히 손해가 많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도 너무 유명해지려고 하지 말라. 물론 이 탁안철 선생은 유명해지고는 싶습니다만 유명해지지 않아도 별 상관이 없습니다. 유명해지면 보다 조신하고 근신하며 보다 자중자애하는 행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만, 이름이 나지 않는다면 밤늦게 술을 먹고 산에서 고성방가를 하고 마음껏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호위병이 뭐가 필요하며 어, 뭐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경호원이 왜 필요합니까? 마구 다니는 거죠. 얼마나 자유롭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좋은 쪽으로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유명해지면 좋겠지만 그 유명세라고 하는 아주 극심한 세금, 허리가 휠 것 같은 엄청난 세금을 부담하시겠습니까? 그럴 필요는 전혀 없다 하는 것을 깊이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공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이 공인, 공공적 행동, 공공적 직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공인의 범위를 나는 좀 넓히는 게 좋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개그맨이 나 공인이에요. 어, 공인 이렇게 뭐 전체로 웃기니까 공인 이렇게 해야지. 왜 네가 공인이야? 네가 공무원이야? 국가가 뭐 인정해 주었어? 이렇게 따지고 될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좀 편안하고 조금 관용적으로요. 좀 후덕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내친김에 마지막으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인생이 너무 허무하고 힘든 나머지 자살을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평생에 자살을 생각해 보지 않는다면 그 자신이 그 인생이 더 이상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행복 주창자, 행복론의 저자인 탁안철 선생도 자살을 생각해 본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자살이 생각나면 첫째, 아, 내가 오늘 죽는다면 그 살고 싶어 하던 사람들, 마지막 하루, 그 사람들의 생에 대한 열망을 생각해보자. 두 번째, 나보다 더 괴롭고 힘든 상황에서 극복해냈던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보자. 성격이 내가 조금 우울하고 좀 소극적이라면 한번 이 기회에 한번 바꿔보자. 까짓 거 죽기 살기로 한번 달려든다면 못할 일이 뭐가 있겠느냐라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이 좋은 자, 지구라고 하는 기적 같은 환경에서 태어난 걸 너무나 감사하게 여기게 되고, 또 시가 있고 사랑이 있고 드라마가 있고 문화가 있고 이 얼마나 좋으냐. 여기서 왜 내가 배제되어야 하지? 다시 태어날 수도 없을 텐데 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섯 번째, 최소한 어린아이들이 자살하기 직전에 내가 지금까지 소비한 돈 물어내고 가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내가 자살을 감행하지 않으면 우리나라 자살률 좀 낮추겠다. 소극적 생각, 아주 소소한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내가 살아만 있음으로써 무한한 위로와 희망을 가지는 나의 주변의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보자. 아, 너 잘 죽었구나. 그런 생각을 한다면 난 인생을 잘못 살았지만 지금부터라도 좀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한번 살아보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초목이나 동물이 아닌 인간으로 태어났으니까 거의 신적인 존재 아닌가. 그러면 이 신의 지위와 권한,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죽는다. 너무 아깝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없어짐으로써 지금까지 나에게 투자했던 부모님, 또 나에게 의지했던 친구들, 여러 사람들이 하루 정도 슬퍼할 것이다. 하, 이건 못할 짓이다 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살에 성공했다 이런 말은 쓰지 말고 자살에 실패했다 하는 말에 힘을 실어주자. 아, 이거 상당히 좋지 않겠습니까? 자, 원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지금 이 상태보다 더욱 더 고난의 연속일 것이다. 생적 곤대 이 정도 견디지 못한다면 남들이 나를 바보라고 할 것이다. 이겨내자. 백절불굴입니다. 한 번 더 지금보다 더 아주 악화된 상황이라도 또 일어나겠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역겨움, 이 괴로움, 이 쪽팔림, 쪽팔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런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죽으면 나만 손해다. 나를 싫어하고 손가락질했던 놈들을 박수치고 축하주를 먹을 것이다. 아, 이거 허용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오기를 한번 발동해 보도록 합시다. 열두 번째 테마입니다. 사행성에 빠지지 말자. 로또라든지 도박이라든지 이것은 정말 해서는 안 됩니다. 경마, 경륜도 마찬가지 도박성입니다. 여러분 오 대 도박 잘 아시죠? 예, 오 대 중독성입니다. 예, 이게 바로 도박이 들어가는 거예요. 도박. 예? 그 다음에 인터넷 중독, 뭐 오락 같은 거요. 예, 그 다음에 섹스 중독도 있고요. 뭐 알코올 중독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도 뭐 여러 가지 중독, 마약 중독, 이러한 중독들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에, 절대 인생에서 이 중독성에 빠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열심히 자신을 채찍질하여 어, 약간 초입 단계 또는 약간 빠져들어간 분들도 잽싸게 돌아 나오시기 바랍니다. 정신 차리셔서 인생을 좀 더, 좀 더 가치 있게 살아야 하겠다 하는 것이 이 저자의 생각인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째 테마는 허용을 부르지 말자. 가급적 허용은 안 좋습니다. 명품 백이라든지 뭐 최고급 음식점, 아, 좋습니다. 일생에 한 번, 뭐 두 번, 아, 갈 수 있습니다만은 자주 그곳만 오직 나는 일 퍼센트의 상위 계급에만 가겠다. 그거 안 좋습니다. 허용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계속된다고 해서 그 만족도가 계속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바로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라는 게 있지 않겠어요? 배고플 때 빵 하나 먹으면 최고인데 두 번째 먹으면 별로, 세 번째 먹으면 먹기 싫어. 이게 바로 어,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허영을 좀 부려서 어, 부리는 건 좋습니다만, 그러나 그것이 일상화, 습관화, 상습화 된다면 이건 대단히 곤란하다. 열네 번째 테마는 바로 어, 불평하지 말자입니다. 불평을 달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에이씨, 아우, 아이씨, 제기랄, 이거 안 되겠습니다. 항상 이 모든 기회, 사람, 그 물자, 서비스 소중하다. 나에게 너무나 소중하다. 감사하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겠습니다. 자신의, 자신의 고치기 힘든 단점이 있을 것입니다. 타고난 성격이라든지 자신의 환경이라든지 또 친구라든지 쉽게 이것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 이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하나씩 조절, 조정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왜 이러냐? 나는 이 성격이 왜 이렇게 개떡같냐? 나는 왜 생긴 게 이 모양이야? 내 친구들은 왜 하나같이 개떡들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 소중하게 생각하고 다시 재편, 다시 재편할 필요가 있을 때는 신중하게 하나씩 본인 주도하에 바꾸어 나가면 되는 것이 옳시다. 열여섯 번째 테마, 환경 탓하지 말자. 자, 유전인자가 중요한 것이냐, 인간의 환경이 중요한 것이냐. 오십 대 오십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환경만큼도 역시 자신의 유전자만큼 탓하지 말고 사랑해야겠다. 자, 재벌 이 세로 태어났습니다. 풍족하고 지위도 있고 아주 재밌게 살았습니다. 자, 더 잘 살아야만이 만족도가 있죠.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지옥 같죠. 그러나 뭐, 뭐 고아로 태어났든지 아니면 아주 영세민으로 태어나서 천신만고 끝에 뭐 고학도 하고요. 자수성가를 해서 크게 일가를 이루고 업적을 남겼다. 얼마나 즐겁습니까? 하루하루가. 그래서 자신의 환경을 탓하지 말고 긴 주어진 시간과 여러 가지 기회가 있기 때문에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자신이 뭐 바꿔나가면 되고, 그래서 사회를 바꾸지 못한다면 그냥 적응해 나가면 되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나라 자체도 너무 어, 욕하거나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보다 못한 나라도 얼마나 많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이 강, 아, 제이 강, 에, 우리가 아, 해서는 안 될 행복을 저해하는 여러 가지 조건, 상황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에, 한 사 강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에, 빠르면 뭐 한 삼 강 정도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에, 여러분께서 이 탁안철 선생의 국민행복도우미, 탁안철 선생의 여러 가지 어떤 생각, 음, 여러 가지 생각을 한번, 한 번쯤은 깊이 새겨보시고 되새김해 보시고 좋은 쪽으로 해석해서 여러분들의 행복의 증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정신훈련을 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삼 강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